자, 경찰관 X는 경찰청장이 발령한 피의자 유치 및 호송규칙에 따라 유치장 내에서 여든 여성 수용자에게 브래지어를 제출하도록 함으로써 미결 수용자인 갑은 수용기간 내에 브래지어를 착용하지 못하도록 하였다. 이는 불가피한 제한 위법이라 할 수 없다 했는데, 이제 앞에서 얘기한 거하고 똑같아요. 이거 법원. 피의자 유치 및 호송규칙은 경찰청장 발령의 행정규칙이거든요. 이렇게 행정규칙으로서 형사소송법의 법원이 아닙니다. 법원이 아니기 때문에 준수했다고 어, 당연히 적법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에 따른, 이에 따라서 한 것 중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어떤 여성 피의자에게 자살, 자해 위험이 없는데 모든 여성 피의자에 대해서 어떤 상시, 어떤 브래지어 탈의, 이건 이제 위법이라고 나왔고요. 이것은 피의자 유치 및 호송규칙에도 반한다 하기도 하고 헌법상 인격권을 침해한다라고 하고요. 또 여성 피의자, 공직선거법 여성 피의자들에 대해서 이게 이제 총선 시민연대 사건인데, 이 공선법 위반의 여성 피의자들 팬티를 무릎까지 내리고 그 다음에 브래지어를 겨드랑이까지 올린 다음에 뒤로 돌아서 앉았다 일어났다 삼 회 시키는 거, 이 정밀 신체 수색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정밀 신체 수색은 피의자 유치 및 호송 규칙에 따른 거라고 하더라도 인격권을 침해해서 위헌적인 조치다. 이게 바로 이천사 년에 총선 시민연대 사건에서 일부러 어, 수치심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었죠. 자, 그 다음에 이천사 년이 아니라 이제 과거에 이제 총선 시민연대 사건 이천 년 정도에 있었던 것 중에, 그 다음에 이제 공선법 여성뿐 아니라 과거에는 이제 유치장에 있는 여성 피의자들에 대해서 이제 화장실과 관련해서 차폐시설이 없었다. 그러니까 자해 위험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차폐시설이 없는 상태로 화장실을 사용하게 했다. 이것도 위헌이다라고 얘기하고요. 특히나 이 두 가지 사안을 이제 권력적 사실행위라고 해가지고 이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다. 이것도 옛날에는 시험이 됐으니까 이 두 가지 사례는 헌법소원이 대상이 된다까지 함께 지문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